안 보여야 돼, 이렇게. 일단 딱 걸고. 자, 처음에 여기 이제, 여기는 횟수를 많이 하든 조금만 상관없어.
그래서
어? 횟수 뭐 그게 중요하지 않아. 두 번, 아이고. 자, 처음에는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렇게.
밑에서
그래가지고 이 바깥의 손목, 안쪽 말고 바깥의 손목으로 한 번, 손목이 가늘하니까 한 세 번 정도 돌려야 돼.
바깥 손목
안 그러면 마지막에 많이 남으니까. 그래서 두 번째는 맨 가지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으로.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. 주먹 쳐봐. 느슨하지? 이렇게 벗긴다 보니까 항상 엄지 사이로 내려가야 돼, 이렇게. 그래서 손목 한 번, 두 번, 세 번 돌리고 이제 가운데. 그래서 마찬가지로 엄지 사이로 이렇게 돌아오고, 자, 손목 한번 돌리고 엄지손가락 뺑 감아서 이제 마무리. 손목에다가 이렇게. 자, 손바닥 펴봐. 그래야 항상 일로 가야 되지. 이렇게 보면 안 되지. 이렇게 빠져야 돼. 자, 또 마찬가지로 손가락 펴. 그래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돌리고 밑에서 올라오고 처음에 손 안쪽에 빼서 손목 한 번, 두 번, 세 번 돌리고 새끼손가락 오고 옆으로 또 항상 또 한 번, 두 번, 세 번 돌리고 가운데 그래갖고 이제 이거 가서 손목 한번 돌리고 엄지손가락 뺑 감는 거야.
밖으로 넣어서 한 번 정도 검지 놓고 밑에서 검지 놓고 손목.
이제 바깥에 항상 바깥에 손목으로 와서 마무리. 마찬가지로 아예 안 보여야 돼. <laughs>